안녕하세요. 산마늘 가족입니다. 오늘은 11월 13일 일요일입니다. 아침 식사를 하고 오늘도 작업 중이에요. 오늘은 산마늘 밭에 와서 이렇게 감나무 전지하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일이네요. 시골에 있으면 계속 계속 일을 해야 됩니다. 자, 나무가 많이 쓰러졌어요. 태풍에도 쓰러진 것 같고, 그래서 넘어진 나무들도 정리를 해야 되고, 네. 그래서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밤새 비가 좀 많이 내렸어요. 비가 많이 내려서 가을에 가뭄이 좀 해소가 됐을까 싶은데, 그 정도는 아니고, 하여튼 비가 너무 안 오다 오랜만에 비가 오니까 반갑기는 했어요. 자, 감나무가 세 그루 있어요. 한 10년 전에 심어놨나? 그랬는데 감나무가 계속 키만 크고 감이 안 달렸어요. 드디어 올해 감이 달려서 감을 따먹을 수 있을까 했는데 감이 계속 다 떨어졌어요. 여름을 지나면서. 그래서 올해 수확한 건 딱 2개. 하나는 홍시가 되어서 먹었고 하나는 홍시가 되고 있어요. 대봉입니다. 내년에 많이 열리게 해준다고 하는데 서울 일꾼님 열심히 잘 부탁해요. 내년에 감이 많이 열리면 또 찍어서 올려드릴게요. 일단 오전 작업 중은 여기서 이만. 오늘은 네, 저희 농막 근처에 말벌집이 세 군데나 있어서 지금 말벌집 퇴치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멘트를 좀 작업을 해서 말벌을 이제 여기다 집을 못 짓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냇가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자, 여기 지난번에 보셨던 오두막이 있고, 자, 안녕하세요. 수고가 많으십니다.
네.
말벌집 퇴치하느라 고생이 많습니다.
아이고, 이거 시원하게 물 뿌리고 있어요. 네? 깨끗이 청소하려고 물 뿌리고 있어요.
아이고, 그냥 아주 깨끗해졌네.
여기는 이제 농막에서 개울로 내려가는 계단을 만들어 놓은 곳인데, 개울로 내려가다가 벌에 쏘여서 아주 애먹었어요. 그래서 벌이 움직이지 않는 초겨울에 요즘 같은 날씨에 요거를 좀 설치를 하면 됩니다.
벌이 다 나갔다 그러고, 보세요. 벌이 다 나갔대요. 집에서.
벌이 다 나갔어요? 네. 그래서 집을 다시는 못 짓게 해주세요.
그렇지. 여기에 이제 와서 집을 못 짓게.
네.
돌틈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돌틈을 막으려고 지금 흙이 너무도 많이 묻어 있어서 그거 좀 청소하고 바르려고, 예.
네.
돌에다가 물을 주고 있습니다.
네. 돌에 흙이 많이 있으니 흙을 좀 씻어내고 여기다 시멘트 작업을 할 예정인가 봐요. 자, 개울을 건너가면 이렇게 전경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산도 보이고 저희가 타고 온 차도 있고요. 자, 이 오두막을 지나서 배추밭. 이제 서리가 오기 전에 배추를 뽑아서 김장을 해야 됩니다. 네, 많지는 않지만 맛있게 김장이 될 것 같아요. 100%, 200% 유기농 배추입니다. 갓도 자라고 있어요. 여기 담장 위에는 산마늘 씨앗을 뿌려놓은 밭이에요. 자, 이렇게 계단으로 나무 계단을 <laughs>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 파란 비닐이 아마 좀 궁금하실 텐데 볏짚단을 쌓아놓은 것이에요. 그래서 좀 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게 비닐을 덮어놨습니다. 자, 여기는 네, 여기 나무가 태풍에 아마 넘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태풍에 넘어진 나무가 좀 많이 있었어요. 이렇게 여기도 나무가 넘어져서 나무 뿌리가 뽑혀 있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제 작업을 하고 오늘은 이렇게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네. 배추밭에서, 그리고 여기 배추밭에 냉이가 있어서 냉이를 캐서 맛있는 된장찌개 두부 넣고 보글보글 끓여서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냉이 향이 너무 좋았어요. 자, 배추밭에서 이만 안녕.